오늘은 춘천 회계동에 위치한 현지 맛집 국수닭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은 다양한 닭 요리로 유명한데 특히 초계국수와 메밀치킨이 대박입니다. 초계국수는 시원한 동치미 국물에 탱글탱글한 생면이 특징인데 새콤하고 시원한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. 여름철에 먹으면 그 시원함이 두 배로 느껴지겠죠? 그리고 메밀치킨 단돈 9,000원에 제공되는 이 치킨은 얇은 튀김옷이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. 양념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국수닭에 오시면 이 메밀치킨은 꼭 드셔보셔야 돼요. 이것은 다양한 연령층이 방문하지만 특히 중장년층 남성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
거의 뭐 DP 해준 것 같은데?
포개로
와, 오, 되게 짱 시원하다. 머리까지 울리는데? 더우면 진짜 이거 딱 시키면 딱이겠다.
집 근처에 있으면 맨날 먹을 것 같은데. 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.
약간 좀 냉국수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거. This is 메밀치킨?
짱
무슨 할머니네.
어때? 어우, 되게 부드럽다, 야. 진짜 후리하게 튀겼는데 맛있네.
바삭하다, 야.
치킨 다 있네.
이게 또 바로 튀긴 게 진짜 맛있긴 하다.
튀김옷이 되게 얇고 바삭해가지고 막 기름도 막 흡수돼 있는 게 아니라 적당히 있고. 닭껍질 튀김 같은 애들도 있네.
여기 메뉴에 있을까?
진짜?
아, 스미마셍 없네. <laughs> 여기가 아니었나?
껍질 튀김.
팔팔 끓기 시작하면 불 보내서 드실 수 있어요.
되게 신기하시다.
제가 이제 삶은 거를 먹어보겠습니다.
사람이 건강하려면 따뜻한 걸 먹어야 된다고 했어.
뭐야?
이게 얼마나
아, 야, 이게 옹심이야? 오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, 옹심이. 특이하다. 밥을 뭉쳐놓은 것 같은 느낌.
원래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돼 있던 거 알아? 센까치노의 검은 숫대기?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막 호로록 없어지는 애들. <laughs>
닭이 좀 연기인가 봐. 작아.
영계백숙.
양파 딱 얹어가지고.
그냥 파가 맛있다. 전 아저씨들이 많은 거 보면 맛집 인정.
뭐
<laughs> 오늘 또 대회도 있었겠다.
마라톤하고 이런 거 먹으면 대박이긴 하겠다.
얼마나 맛있게요?
따뜻한 게 맛있다.
나 아까 닭가슴살만 먹었는데 좀 목이 메이긴 하더라.
응.
그거만 먹으면 안 돼. 다 섞어서 먹어야 돼.
생각보다 진짜 맛있다.
국물이 미쳤어.
있고.
얘기하세요.
응?
국수 나오는 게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네, 빼주세요.
치킨 주세요.
몰랐네.
배가 너무 부른데?
치킨은 소자 시켜도 됐겠다.
근데 약간 좀 소자는 애매하게 부족했을 것 같아. 무슨 느낌인지 알아?
어.
진짜 딱 이렇게 맛만 봤네? 약간 이런 느낌. 왜냐면 우린 지금 남김없이 다 먹었기 때문이지. <laughs> 네.
면은 다 익은 거예요. 불 좀 켜주시고.
진짜 많아. 2인분. 같은 면 같아.
비슷해 보인다, 진짜.
무슨 면이지? 되게 맛있다. 살이 길다.
어우, 면이 거의 다 돼인.
국물이 미쳤어. 면 약간 그 중국 그거 그런 면 같아.
어, 짜장면 짬뽕 그러면.
옥수수면? 닭으로 정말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고.
<laughs>
이런 조합 쉽지 않지 않아? 대부분 한 개 한 개씩 전문점이 있지. 이 다 같이 이렇게 있는 데가 없잖아.
거의 닭으로 대동단결.
<laughs>
차가운 거, 튀긴 거, 삶은 거.